자, 유아교육과정의 유형은 우리 시험에서 두 번 출제가 됐어요. 와이카트와 그 다음에 콜버그 메이어로 출제를 했습니다. 자, 콜버그 메이어가 구분한, 자, 콜버그와 메이어는요, 인간의 본질이나 그 다음에 지식이나 가치의 본질에 따라서 교육과정, 유아교육과정 유형을 세 가지로 분류하죠. 자, 뭐가 있습니까? 세 가지가 읊어요. 낭만주의, 문화전달주의, 진보주의죠. 자, 낭만주의, 문화전달주의, 진보주의에서 우리가 시험의 정답은 행동주의 이론에 관련이 있는 바로 문화전달주의입니다. 특수한 기술, 학업적 기술을 강조하는 교육과정의 유형이죠. 자, 성숙주의와 관련된 유아교육과정의 유형은 낭만주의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상호작용주의와 관련된 거는 바로 진보주의에 해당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낭만주의의 경우에는 전인 발달을 목적으로 하는 유아교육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최근에 나온 2019 정답은 문화전달주의였습니다. 그래서 행동주의 이론과 관련이 있고, 그리고 학교에서의 또 사회에서의 성공에 목적을 두고 있는 교육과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와이카트의 경우에는 와이카트가 빨간색 동그라미였죠. 이름을 쓰는 거죠. 자, 와이카트는 교육과정의 유형을 뭐에 따라서 나누었어요? 어디에서의? 그렇죠. 수업에서의. 네, 수업에서의가 없으면 안 되죠. 수업에서의 주도성에 따라서, 즉 교사와 유아 역할의 주도성이 누가 더 많으냐에 따라서 교육과정을 네 가지로 나눠놨죠. 자, 네 가지의 명칭이 뭐예요? 계획된, 그 다음에 개방체제, 그 다음에 아동중심, 그 다음에 보호적 배려가 있죠, 쌤들. 자, 계획된 교육과정에서는 누가 주도를 해요? 교사가 주도를 하고요. 자, 아동중심에서는 누가 주도를 해요? 아동이 주도를 해요. 자, 그렇다면 개방체제에서는 둘 다 같이 주도를 하게 되겠죠. 자, 보호적 배려는 교육과정이 아니다라고 명시를 하죠. 네. 자, 왜? 교육이 이루어지지 못할 수 있잖아요. 둘 다 역할만, 주도권이 없는 역할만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교수학습 과정 자체가 이루어질 수가 없을 수도 있죠. 자, 나머지 기타 학자는 비셸과 메이어의 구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임용시험에서는 처음에는 와이카트 이름 쓰기, 이 부분을 지문으로 줬죠. 문제로. 그리고 와이카트 이름 쓰기. 최근에는 문화 전달주의의 명칭 쓰기로 출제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딱 두 번 시험에 나왔어요. 자, 이제 자료 같이 볼게요. 127쪽입니다. 자, 127쪽에 교재 보시고 합격 단어죠, 쌤들. 자, 빨간 펜 동그라미 빨간 펜, 형광펜 꺼내셔서 하이라이트 할게요. 첫 번째 줄에 문화 전달주의. 그렇죠. 자, 그 다음에 학자는 와이카트에 빨간색 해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밑으로 와서 합격 내용에 콜버그와 메이어의 분류 빨간색 네모 상자 만들어 놓으시고, 밑에 와이카트의 분류도 빨간색 네모 상자를 만들어 놓으세요. 자, 어디까지? 128쪽에 있는 계획된 개방체제, 아동중심, 보호적 배려까지 빨간색 네모 상자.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기타 빨간색 가지고요. 자, 127쪽으로 다시 옵니다. 자, 콜버그와 메이어가 분류한 교육과정의 유형 중에 문화 전달주의의 빨간색 하이라이트 해놓으세요. 빨간색 하이라이트. 자, 그 밑에 학자 이름 Y카트에 빨간색 하이라이트 해놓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일반 파란색 하나 꺼내서 외우게 합시다. 자, 콜버그와 메이어가 분류한 네, 자, 문화 전달주의 교육과정 유형 말고 나머지 두 가지가 있죠. 맨 위에 낭만주의, 바로 밑에 진보주의 체크하시고요. 자, 밑줄 갑니다. 낭만주의의 키워드는 전인이에요. 전인, 전인 발달. 바로 옆에 있죠. 자, 관련된 학습 이론, 발달 이론 하면 무슨 이론을 쓸 수 있다고요? 성숙주의 이론. 네, 성숙주의 이론을 옆에다 써놓으세요. 낭만주의는 전인, 그 다음에 성숙주의 이론. 자, 그 다음 문화전달주의로 가면 옆으로 갑니다. 밑줄, 학교와 사회에서의 성공의 밑줄. 그래서 그 옆에 특별한 지식이나 기술의 밑줄. 그 뒤에 써놓으세요. 발달 이론으로 하면 뭐와 연계할 수 있다? 그렇죠. 강화하고 자극하고 반응하는 행동주의 이론. 네, 행동주의 이론 써놓으십시오. 자, 그리고 문화전달주의에는 빨간색 볼펜으로 2019라고 써놓으세요. 2019의 정답이죠. 2019. 네. 자, 그 다음에 진보주의입니다. 자, 진보주의에서는 맨 뒤에 하나만 좀 써놓으세요. 네, 키워드는 뭐냐면 학습 태도 및 성향의 밑줄에 놓으시면 돼요. 학습 태도 및 성향. 자, 강조하는 교육과정의 중핵이 바로 학습 태도와 성향을 형성하는 거고, 자, 관련된 발달 이론은 인지 발달 이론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학습을 하면 상호작용주의 이론이지만 발달 이론으로 써놓을게요. 인지 발달 이론. 네, 이 정도의 공부로 가볍게 외워만 놓으시면 돼요. 명칭을 깊이 있게 들어가지 않을게요. 자, 그 다음에 Y카트입니다. 자, Y카트는 파란색으로 하이라이트 해놓으시면 되겠죠. 옆에다가 자, 교사가 주도하고 유아가 반응하는 교육과정은 계획된, 교사 주도, 유아 주도는 개방체제. 자, 그 다음에 유아가 주도하고 교사는 반응을 하는 교육과정은 아동 중심. 자, 둘 다 반응만 한다면 보호적 배려가 되겠죠. 자, 수업에서의 교사와 유아의 역할 주도성에 따라서 교육과정의 유형을 네 가지로 나누어 놨어요. 자, 뒤로 가서 파란색으로 다시 한번 순서대로 맨 앞에 읊으세요. 계획된 교육과정, 개방체제 교육과정, 아동중심 교육과정, 보호적 배려입니다. 방금 말씀으로 설명드린 내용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요. 네, 수업에서 교사가 주도하고 아동은 반응하면 이런 식으로 해서 답을 쓸 수 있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가요. 비셸 메이어 파란색 하이라이트 해놓으시고 작년에도 똑같이 말씀드렸어요. 네, 나올 거예요. 명칭만 좀 외워놓으세요 라고 올해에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게요.